방금 먹은 이거는 아니었습니다!
아, 아니 우리가 술을 마시고 있으니까 <laughs> 너무 웃기다. 주석
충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예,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시간을 가지게 됐는데요.
시간이죠. 예.
저희는 참고로 풍류
가무입니다. 우리 채널명인데 너무 이름처럼 가야 돼.
약간 이인조 트롯, 이인조 트로트 팀처럼 약간 느낌이 풍류 가무니까 저희 계속 유튜브 어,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그래. 네. 그렇죠. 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소주, 자, 지금도 설명 또 저 소개 들어가겠습니다.
두둥.
두두두두두 화요입니다.
화요는 근데 아마 드셔보신 분도 계실 거고.
그쵸, 요즘은 사실 요 화요가 고급주로 돼 있긴 한데 여러분들 술을 드시는 데서 많이 또 판매가 되고 있어요.
네.
접근이 좋은 것 중에 하나인 고급주다.
네.
제가 이게 오늘 저희 피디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만원대 정도? 그게 삼백칠십오 밀리리터?
오 밀리리터. 예.
근데 얘는 지금 오백 밀리리터예요. 오백 밀리리터.
예.
얘는 그 오백 밀리리터는 얼마 정도?
지금 코스트코에서 거의 비슷한 가격으로 만 천삼백 원 정도?
어.
와, 오백 밀리리터짜리가 만 천삼백 원 정도로 코스트코에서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생각하면 사실 요즘 소주가 뭐 식당 같은 데서 먹어도 한 사천 원씩 한다고 하면은
그래. 집에서 먹을 때가 만 천 원이고 이제 밖에서 먹으면은 확 올라갑니다.
저, 예, 확 올라가죠. 집에서 혼술도 하시잖아요. 그럴 땐 요런 거 그냥 하나 해두시면은 예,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제 집에서 먹는데 그냥 소주 마시는 것보다는 이런 술들을 마시는 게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술은 맛있는 거, 예, 맛있는 걸로 먹고 맛있게 먹어야 됩니다.
그렇죠. 맛있게 먹어야 됩니다. 우리 그런 거 있어요. 우울할 때 술 마시는 거는 좋지 않다. 이런 게 있습니다.
백해 무익하다.
근데 지금 제 표정이 우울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예, 또 촬영 전날 또 술을 먹어가지고.
<laughs>
네, 아, 여기 또 이게 설명이 또 있네요. 여러분 보시면은 간단하게 설명이 또 있습니다.
네.
화요는 전통 도자기의 명가 광주에서 우리 쌀로 정성 들여 빚어낸 맑고 깊은 맛의 증류 소주입니다.
네. 저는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진로에서 나온 줄 알았어요.
아, 진로 소주가 아닌가요? 네.
화요 브랜드가 따로 있습니다, 그냥.
아, 아예 그냥 화요 자체가 브랜드네요.
예, 예, 예.
저희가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는 화요는 이십오 도짜리 어, 다섯 종류, 다섯 종류 어, 되는 걸로 어, 알고 있어요.
라인업이 꽤 됩니다. 다섯 종류 정도 될 거예요. 예. 화요 프리미엄까지. 예.
화요 자체란 뜻이 소주의 소란 한자를 풀어내서 쓰는 거예요.
예. 아, 한자를 이렇게 쪼갰군요.
예. 네, 소자라는 한자를 풀어내서 쓰니까 화요라는 뜻으로.
예.
참
어, 준비를 좀 하셨네요.
술은 알고 먹어야 제맛이다.
<laughs> 그러니까요. 예.
제가 주로 좋아하는 게 증류주하고 곡주.
아, 집에서 혼자 마실 때는 화요라든가 안동 소주라든가 센 거, 예.
우리 수랑님은 어떤 거? 도수가 좀 센 것들.
좀 언더락으로 해서 좀 마시는 편이에요. 네.
차가운 도시 남자의 느낌이라고 어, 할 수 있죠. 한 잔씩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 알지? 이렇게 들 들고.
어, 친구 없는 도시 남자입니다. <laughs> 친구 집에서 혼자 마시는 거.
아, 그리고 너 우리가 저 너무 너무 또 앞에서 길었던 것 같기도 하니까 제가 지금 마, 제가 마음이 급한 게 아니라 오늘 그리고 저희 피디님이 이 화요를 그냥 그대로 먹는 것도 사실 저희 스타일이긴 한데 또 맛있게 먹는 법에 대해서 또 알아오셨다고 해요.
아, 그렇죠. 예. 빨리 오픈하시죠. 예. 예.
그래서 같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실링도 포장이 또 고급스럽게 돼 있네요.
아, 예.
이게 그냥 일반 스카치 테이프 같은 느낌이 아니라.
일단 박스에 들어가 있잖아요.
예.
병이 굉장히 이쁘지 않습니까?
이야, 어, 어.
네. 여기 가격에 병에 한 천 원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한 십 퍼센트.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그 사우나에서 이렇게 스킨 같은 거 큰 거 색깔이, 아니 색깔이 병 색깔이 근데 어 근데 그런 건 지금 너무 지금 고급스럽게, 진짜로 고급스럽게 잘 나왔네요.
아, 이걸 지금 사우나 스킨이랑 비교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예.
예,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일단 개봉을 좀 하시죠. 네, 오픈, 오픈하겠습니다.
자, 개봉, 아유, 아유, 제가 개봉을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개봉하겠습니다. 어, 아, 그냥 부드럽게 열립니다. 뻥 이런 거 없습니다. 예, 역시 소주였네요.
<laughs> 어, 되게 과하게 티엠아이처럼 나오는 느낌인데요.
예.
저희가 한 세 가지 버전으로 좀 마셔보려고 해요.
음, 음.
예, 온더락으로도 한번 마셔보고 스트레이트로 한번 마시고, 그리고 이제 약간 칵테일하게
일단 화요와 함께할 오늘의 안주는 광어 혼술 세트, 그 다음에 마라탕이에요.
혼술 세트.
자, 이런 식으로 마라탕도 저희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음. 일단 스트레이트로 먼저 우리 한 잔, 그래서 이 맛이 어떤지 서로 좀 얘기 좀 해볼까요?
아, 그럼요.
예.
네. 아유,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예. 그러니까요.
자, 화요 이십오 도짜리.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그죠?
와, 이십오 도인데 사실 코하고 목에는 약간 그 이십오 도 정도의 알코올 느낌이 있는데 향이나 이렇게 워낙에 부드럽게 들어오니까
고급 증류주는 확실히 넘김이 좋습니다.
이 목 넘김이 부드러운 것들이 확실히 있어서, 예, 특유의 향과 맛이 아주 굉장히 좋네요.
네, 맞아요. 특유의 맛이 있죠. 저희가 나중에 뭐 화요 말고 이제 뭐 전통주들도 하고 이제 리뷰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독특한 맛들이 다 있습니다. 전통주들이.
네, 맞아요. 그것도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보죠.
안주를 좀 드시죠.
광어도 사실 이게 오늘 부드러우니까 잘 맞을 것 같네요.
어? 오늘 광어 맛있습니다.
음! 어, 뭐지?
네, 회 맛있어요.
처음에는 어, 무슨 처음에 왔을 때 어, 돔이야? 이거 엄청 얇게 와서.
<laughs> 되게, 예, 그러니까요.
근데 얇게 오는 게 사실은 좀 생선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을 때 그런 줄 알았는데 여기는 자신 있네요.
음, 맛이 있네요. 예.
어, 맛있는 집이네. 특히나 술하고 잘 어울려요.
네, 언더락으로 저희 한번 그러면은, 아, <laughs> 얼음이 독특한데요?
언더락으로 이제.
이거 동그란 얼음. 예.
와, 이거 그거면 잠깐만, 이게 이거 피디님이 준비하신 거예요?
아, 네, 칵테일용으로 저희 준비하신 줄 알았는데, 음.
네, 이게 동그란 얼음을 쓰면은 얼음이 그 각얼음보다 좀 천천히 녹는다라는
동그란 얼음 어떻게 만드세요? 예. 그쵸.
아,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면적이, 닿는 면적이 작으니까 각으로 하면은 더 많죠, 면적이.
마시고 나서
참고로 이과고요, 문과거든요.
<laughs> 저 문과입니다.
아, 문과, 아, 문과예요? 되게 항상 이과같이 항상 이게. 근데 사실 실제로 바텐더가 있는 격식 있는 바를 가면 이걸 실제로 만드시잖아요, 이렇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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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어.
아, 격식 있는 바를 제가 가본 적이 없어요.
그, 그 아이스를 이렇게, 이렇게 쭉쭉쭉쭉 계속 치세요, 이렇게. 그러면서 동그랗게 만들어요. 그, 그 매력이 또 있는 진정한 남, 아, 가봤죠.
아, 가보셨어요? 아, 근데 진짜 가보신 거예요? 드라마에서 본 거 아니에요?
청담 가봤지 뭐.
<laughs> 어, 청담에 가봤죠.
청담. 아, 청담 들렸지만. 근데 또 이런 상태 아닐 때 청담을 또 가봤죠.
<laughs> 응. 아,
어느 정도 양으로 하는 게 나을까요?
한 잔, 한 잔 정도.
이 정도죠.
너무 안 돼.
너무 많다고요? 이게 한 잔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게 얼음
지금,
아,
때문에 그런 거죠.
지금
아유,
그런가?
순간, 순간 피디님 표정 요, 요런 거 한번 해줘야죠, 이렇게.
얼음이 들어가서 그런 거죠. 이게. <laughs> 근데 사실 저는 근데 요 피디님 준비해서 아니 이쁘긴 한데 저는 각얼음의 그 찰랑찰랑한 소리 있잖아요. 그 얼음 부딪히는 소리.
아, 예.
그게 사실 전 좋.
근데 사실 또 그거 있어요. 그 온더락이라는 뜻도 사실 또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거든요.
아 맞아요. 예.
근데 그거는 위스키 편에서 제가 또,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위스키 편에서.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또 요 얘기했는데,
예. 이 언더락이 정말 괜찮습니다. 저는 언더락으로 주로 먹었었어요, 화요를. 예.
저는 사실 온더락으로 거의 안 먹거든요. 저는 좀 스트레이트 스타일인데,
음. 확실히 더 부드럽고 좋습니다, 이게.
음, 사케?
아 스트레이트 때, 예.
예. On the rock으로 하니까 사케의 느낌이 좀 나네요. 냉사케.
그러니까 on the rock으로 하면 그리고 이게 계속 시원한 상태로 먹게 되잖아요, 이 술을.
좀 더 얘는 맛이 더 느껴지고.
그래서 좋습니다. 사케 얘기니까 저희 일본 갔던 또, 또 에피소드도 있는데 그거 나중에 한번 그거는 혹시나 라이브를 저희가 하게 된다면 라이브에서 한번 썰을 풀어보는 걸로.
아, 일본에서 그, 에, 제 유일한 일본어가 ビールください.
<laughs> 나마비로 그래서 <laughs> 네, 그거 하나로 오 일을 버텼었죠.
ビール生ビールください. 오일을 生ビールください.
<laughs>
지금
네, 요,
네. 네.
온더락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얼음이랑 마셔도 좋긴 한데
네.
음.
저는 레몬을 추가해서
아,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레몬 넣어서.
먹으면은 조금 더 상큼한 맛이 납니다.
어?
아, 어, 어이!
어, 뭐 이런 거, 아이.
<laughs> 어, 이거 하나씩 그럼 넣, 넣어볼까요, 이렇게?
근데 이런 거, 뭐 이런 거 하지 않나요? 아, 그냥 올려서 하니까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네.
근데 저 술이 없는데요?
아, <laughs> 아니 벌써 다 됐어요.
<laughs>
근데 제가 볼 때 약간 촬영을 빙자한 술자리를 자꾸 만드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음, 아, 어, 어. 참고로 저희 처음 회의 때 주 삼 회 촬영을 목표로 했었는데요.
<laughs> 이게 아무래도 술을 좀 가지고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간에 좋은 영양제를 좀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밀크시슬, 예, 저희 투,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피디님이 좀 말씀해 주신 건데 사실 이게 좀 혼자 먹을 때는 뭐 귀찮으니까 그냥 온더락만 먹는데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먹는데 향이 일단 들어갈 때 아, 지금 벌써 침이 고여요.
음. 아, 그래요?
향이 상큼한 향이 먼저 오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오, 상큼한 향이 있어서 일단 거부감도 없고 증류주라는 게 또 세다란 느낌도 사실 있어서 잘 안 찾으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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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네.
근데 요렇게 드시면 확실히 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제가 예전에 회사 다닐 때 술집이 있었는데 거기에서는 이 화요를 항상 이렇게 줬었어요. 거기 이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아왔었어요. 근데 일단 사장님 잘생겼었어요.
아, 그러면 인정.
<laughs> 사장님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뭐 좀 호박을 꽂아놔도 뭐
아. <laughs> 어, 그게 더 크다. 레몬이 들어오니까 약간 부드러운, 좀 더 부드럽게 되는 것 같아요.
라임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아, 라임. 아, 저 술에 라임이 진짜 괜찮아요.
태국이나 이런 데 가봤을 때 거기는 라임을 많이 쓰거든요.
네.
레몬보다 레몬이 안 나오고 라임을 많이 쓰는데, 어, 라, 라임 향이 좋죠.
어, 예, 예. 라임도 향이 좋, 좋으니까. 음.
전 쌀국수든 볶음밥이든 다 라임 뿌려 먹어요.
<laughs> 볶음밥에 라임을 뿌려 먹어요?
태국 볶음, 태국식 볶음밥에 거기 향신료가 좀 세잖아요.
아, 네. 네네네, 맞아요.
라임 뿌리면 아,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저기 많이 다니셨네요. 되게, 되게 집에만 있는 것처럼 하더니 어, 여기저기 많이 다니셨네요.
이게 지금, 예. 어우, 지금 너무 답답해요, 진짜.
그래도. 어.
너무 답답해.
맞아요. 저희 그래도 여행도 좀 좋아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즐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풍류
가무입니다. <laughs> 어, 이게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되네요, 이건. 어, 약간 좀 손이 아직도 오글거리긴 합니다.
아, 두 번째
예. 칵테일화해서 한번 먹어보는 걸로 할 건데, 예전에 이 화요가 그 봉봉이랑 같이 좀 이렇게 세트로 해서 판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콜라보레이션.
예. 예, 준비해봤습니다.
이렇게 봉봉을 또 준비했습니다.
예.
봉봉을 준비했습니다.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럼 이거를?
피디님, 비율을 어떻게 하는 거죠?
음.
화요일 봉봉 삼.
봉봉이 삼? 어.
화요일 봉봉삼.
일단 또 이제 얘기를 하면은 지금 얘는 일 대 삼, 화요일 어, 봉봉 삼의 비율이고 얘는 화요일 봉봉 일.
이 소리가 너무 좋습니다. 처음에 이게 온더락 할 때. 예.
음, 이 소리를 좋으시구나.
예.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좀 따라서. 오, 오. 이것도 한번. 네.
어, 얼음 다 빼가는 줄 알고 약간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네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이거. 왠지 봉봉 때문에, 봉봉 맛 때문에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냄새는 일단 되게 달달합니다.
화 봉화주가 아니라 화봉주. 응, 화봉주로.
네. 네.
어.
달달해요, 냄새가.
약간 그 폴라포.
<laughs> 어, 아주 폴라포, 폴라포 냄새 난다.
폴라포. 폴라포.
음. 아.
그 그땐가요?
<laughs> 아, 갑자기.
이천사 년 저거 피디님 저 프리스타일 깔아주세요.
아, 여기, 여기 뭐 있나요, 여기 지금? <laughs>
이천사 년 싸이월드 한창이던 시절이죠. 그때는 과일 소주가 유행했던 때 있었어요.
예. 아, 그렇죠.
어, 과일 소주 유행일 때 포도 소주가 있었어요.
그렇죠, 과일 소주. 음. 아.
청포도 소주였단 말이야.
아, 맞아요.
레, 뭐, 레몬 소주, 복숭아 소주, 요구르트 소주 막 있었는데
맞아요, 있었어요. 예, 예, 예. 맞아요. 별거 다 있었어요, 그때.
요게 그 포도 소주의 감성이 어 지금 순간 싸이월드의 프리스타일 Y가 훅 지나가네 지금.
아, 정말? <laughs> 여,
아, 여기 잘 지내니? 맛있고 접근성 좋지만
<laughs> 그때 감성이 그냥 <laughs> 그 감성이 온다.
와이비 어.
예.
그럼 일 대일 한번 먹어보죠.
일 대일, 일 대일 주를 먹어보도록 하죠.
아, 일 대 일은 더 셌.
예.
근데 삼 대 일 비율은 아, 이 회사에서 이 직원분들이 직원분들 나중에 한번 제 한 보, 이분들 싸이월드 하셨던 분들이야.
아, 근데 잔이 많으니까. 예. <laughs>
어, 포도 그 소주의 감성을 아는. 자, 일 대 일로 한번.
예.
아, 좋습니다.
아, 음.
일 대 일이 좋습니다.
와, 아, 일 대일을 좋아하시는구나.
일 대 일이 낫네요.
얘가 확실히 단맛이 훨씬 더 봉봉의 맛이 더 센데, 저는 오히려 일 대일보다 삼 대일이 좀 좋아요.
음, 일 대 일이 낫네. 아, 그래요?
왜냐, 일 대일 얘는 아까 얘기했던 그 청포도 폴라포를 녹인 맛.
근데 좀 이상한 게 삼 대 일보다 일 대 일이 더 봉봉 맛이 더 많아. 왜 그러지? 원래 삼 대 일이 더 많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봉봉이 더 많이 들어갔는데?
어, 아, 얘가 더 봉봉 맛이 더 느껴지는데 저는?
아, 그러니까요. 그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어.
아니, 봉봉을 더 많이 넣는 게 더 단맛이
여기서
아.
나는데, 예.
잠깐, 방금 먹은 이거는 일 대일이 아니었습니다.
예. 아, 이게 일 대 일 아니에요?
어?
아, 그래. 이게 일 대, 아, 그래. 얼음이 없잖아. <laughs> 아, 아니, 우리가 술을 마시고 있으니까. <laughs> 아, 이거, 아, 아, 이거 살릴 거예요?
이게 살리, 살릴 거야.
아, 아, 좀 약간 바보 같은데, 우리.
자, 이게 단점을 알았어. 아니, 단점을 알았어.
응.
도수가 세니까 금방 취하네. 일화 때하고 다르네.
<laughs> 아니, 우리, 우리 진짜 되게 바보. 왜, 왜 단맛이 이렇게 세지래?
아니, 근데 <laughs>
아, 이게 삼 대 일. 에이, 지금. 아, 아, 근데 우리 피디님이 진짜 바보를 만들었네.
당황하지 않고.
막 알고 있으면서 지금 얘기를 안 하고 있었던 거잖아요.
아, 근데 피, 어. 아니, 근데 그걸 입에, 아, 그리고 입에 들어갈 때까지 그거를 웃으면서 계속, 아, 난 왜 웃고 있나 그랬어요.
<laughs> 맞아, 맞아. 그, 그거. 아, 나 진짜. 그러니까. 아, 저희가 좀, 좀 바보 같은 모습을 좀 보였지만 또 이런 게 또 술자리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예.
이거, 이거 다시 그냥 마셔보죠. 이, 이, <laughs> 예.
일 대일 맞아요. 네, 일 대일 맞습니다. 이건 평온하지 말고 그냥 느낌만 얘기할게요.
아, 근데 이거 맛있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
어?
맛있죠?
나 아깝게 단데?
아까 게 단 게 맞죠? 아까 거는 삼 대 일이었으니까 이거는 일 대 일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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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거지.
어, 그러네. 아, 맞네. 아, 맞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상하다.
어.
왜, 왜 일 대 일을 먹는데 더 단맛이지 이러는데.
어, 어, 어.
어. 아, 근데 이거 맛있어.
일 대일로 먹는 것도? 음. 혹시 다음 또 준비되는 게 있나요, 우리?
네.
다음 거는 시그램.
시그램이요? 근데 꼭 이게 탄산수잖아요. 꼭 시그램이어야 되는 건가요?
음.
아니면은 다른 탄산수 되는데
그, 에, 뭐.
다른 것도 됩니다. 뭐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어.
아, 이거를 그러면은 그냥 다시 일 대 일로 이렇게 해서 하는 겁니까?
네, 일 대일.
일 대일입니까?
일 대 일로? 어.
하, 하, 하.
아.
제가 또 잠깐 또 망각을 했네요. 얘가 탄산수라는 걸.
근데 탄산수가 술을 깨는데 좋습니다.
어.
다음날 좀 깨끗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항상 술 마신 날에 탄산수를 마셔요.
게토레이나 뭐 포카리스웨트나 어, 이온 음료 탈수돼 있던 거를 채워준다고 하면 요것도 일 대일로, 네, 일 대일로 넣어볼게요.
네. 이온 같은 근데 술을 너무 빠.
여기 지금 술을 따르신 거죠?
네, 네, 술 마다는 겁니다. 아, 근데 이게 넣었을 때 이렇게 탄산이 싹 올라오니까 느낌이 좀 좋네요, 이게.
아, 예.
네.
경북지방에서 그 탄산 온천에서 이렇게 나오는 물의 느낌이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경북지방의 탄산 온천이요? <laughs> 거의 그냥, 그냥 던지시네요, 거의. <laughs> 네, 어, 네.
그냥 술 즐겁게 먹는 거죠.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네.
네, 즐겁게 한번 또 한 잔 드시죠.
네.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그냥 좀 비추드립니다. <laughs> 비추.
이거는 좀 별로예요.
여기다 레몬을 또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그럼?
아, 여기다. 아, 아 근데 레몬 괜찮을 것 같아요. 레몬 넣으면 좀.
좀 더 레몬 향이 좀 배어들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까 근데 진짜
근데 레몬 탄산, 아 근데 진짜 아, 지금 둘 반응이 왜 똑같냐면 약간
놀림 당하는 느낌이 나는데.
그 공사장 맛?
공, 공사장 맛이요? 아, 아 이게 무슨 맛이야?
텁텁한 그, 아니 근데 텁텁한 뭔가가 턱하니 막히는 거예요.
음.
이건 좀 레몬 들어갔으니까. 아, 진토닉이 되는구나.
아, 그 진토닉 맛이네. 그러네.
음, 어, 약간 혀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아, 진토닉 느낌.
음. 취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보다는 아까 피디님이 준비한 다른 거 있거든요.
네.
토닉 워터입니다.
네. 근데 이게 토닉이 들어가면은 술 맛이 좀 괜찮아져요.
기본적으로, 예.
맛있어져, 토닉이.
요거는 다른 비율 또 있으신가요?
이 대 일이나 일 대 일.
아, 예.
아, 이 대 일에 일 대 일. 그러면
그럼 이 대 일 하나, 일 대 일 하나 먹어봐야겠네요. 예.
개인적으로는 일 대 일이 맛있었어요.
일 대 일로 해야겠네요. 양을 보니까 일 대 일로 하는 게 맞네요.
아, 근데 약간 눈이 좀, 좀 취한 것 같지 않아요?
저희 채널은 처음에 우리 느낌과 끝에 느낌이 많이 다를 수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두시. 근데 음.
일단 레몬이 들어가셔서 계속 레몬 향이 나, 나네요. 후반부로 가면서 맛을 못 느끼고 있는 건지.
어, 난 근데 이게 확실히 탄산수보단 좀 더 좋네요.
음, 괜찮아요? 저는 오히려 그냥 탄산수가 나은 것 같아요. 예, 예.
아, 오히려. 어, 오히려 또 그렇다.
이게 토닉을 넣으니까 오히려 좀 약간 단맛이 좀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토닉은 단맛이 확실히 아까 탄산수는 단맛이 하나도 없거든요.
음. 사실 맛있는 술은 그거였어요.
탄산수하고 음.
봉봉 섞은 거. 봉봉 섞은 게 맛있었어요. 어.
아, 예.
봉봉 일 대 일이 저는 그래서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봉봉일 때. 그리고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 안주 진짜 안 먹고 얘기만 한 거 알아요? 저희가 그래도 술 생활이 이십 년이 다 넘잖아요.
대화를 많이 해서. 예. 이십 년이 넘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너, 전 넘어요.
<laughs> 이십 년이 넘으면 안 되는데.
그 저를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저는 술 먹고 실수 안 하잖아요.
아, 저도 근데 그렇게 큰 실수는 하지 않습니다.
그건 나중에 얘기해. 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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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요. 우리가 에피소드를 너무 많이 풀면 안 됩니다.
비, 비밀.
예, 예.
예.
이 화요가 어디서 많이 있냐면, 많이 오냐면은 골프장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길만 소주를 잘 안 팔아요. 왜냐면 골프장들이 다들 좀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좀 많이 주려고 하잖아요.
그죠. 좀 그, 예, 품격 있는 분들이 온다 뭐 이런 게 있으니까 고급 소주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서 제가 이제 뭐 행사를 좀 기획을 많이 많이 해봤는데 일반 소주에 그 콜키지를 해야 됩니다. 일반 소주를 안 파니까. 그러니까 사갖고 가서 병당 얼마씩을 더 주고 이런 식으로 좀 해야 되고, 요즘 코로나다 보니까 그 지역에 있는 좀 그 소상공인분들, 사실 우리도 힘든 건 맞는데 어차피 저희가 음식을 안 먹을 수는 없는 거니까 뭘 해온다거나 해가지고 먹는 걸로 조금 바꿔봤어요.
음. 음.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어. 네.
그리고 찾아가는 거 사실 그 유명 유튜버 분들 아니면은 아마 허락을 해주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너희, 너희 누군데? <laughs> 얼마 전에 그 쯔양님 그 방송을 봤는데 그 녹양동에 그 통닭집을 하셨더라고요.
음. 네. 네, 누룽, 누룽지 통닭집이었죠.
예, 예. 거기 하시는 거 보고서 아, 이런 콘텐츠 정말 좋은 것 같다라고 저 사실 생각 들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제일 괜찮았던 거 한 가지씩 얘기하고.
네. 아, 그래요?
화봉주가 공통적으로 일 위입니다, 일 위.
네. 네. 화요랑 탄산수 섞은 거 비추라고 맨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이게 홀짝홀짝 먹게 되더라고요, 이거.
저는 그게 확 스타일이거든요.
<laughs> 아, 이거 확 먹으면 맛이 이거.
제 스타일에서는 아까 얘 말씀드린 공사장 맛.
어, 그거, 아, 그거 안, 안 맞겠다. 음. <laughs> 공사장. 아, 되게 정말 사람들이 어떤 게 공사장 맛일까 이거 보시는 분들이 <laughs> 궁금할 것 같아.
음. 아, 구, 그 궁금하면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아까 일 대 일.
<laughs> 공사장 맛.
예. 자, 그러면은 오늘 정리를 해볼까요?
네.
저희가 예, 화요 이십오 도를 먹어봤습니다.
말씀하시죠. 네.
어, 좀 어설플 수도 있지만 저희가 점점 더 좋아질 테니까 항상 응원해 주시고요.
아무튼 일단 저희가 화요로 저희가 오늘은 좀 준비를 해봤고요. 어, 그리고 스트레이트, 그리고 이제 온더락, 그리고 이제 그 칵테일처럼 먹어보는 걸로 뭐 소개를 했었죠.
네. 일 위는 화봉주, 예, 화요와 봉봉 나쁘지 않다, 좋다.
네. 네, 화봉주. 네.
예.
맛있었습니다.
확실히 추천할 만하다.
뭐 여성분들 좋아할 것 같아요.
예.
좀 달, 달달한 맛이 있어가지고서.
네, 맞아요. 확실히 그게 있고, 저희 오늘은 화요에 대해서 해봤고요.
네.
다음에 세 번째, 뭐 네 번째, 다섯 번째 에피소드 여러분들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풍류가무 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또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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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네, 네, 지금까지 가무였습니다.
힘듭니다. 풍류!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도와주세요.